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좋아하는 그 요리, 치킨계의 새로운 강자가 나타났다? 신선한 재료는 물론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로 관심 폭발, 맛도 폭발! 여기에 저렴한 가격까지 더해 우리를 치느님 품으로 불러들이는 바로 그곳. 맛있는 치킨 요리 찾아 6mm 카메라와 함께 떠나보시죠. 화려한 미러볼이 카메라를 반기는 이곳, 대학가 앞에 자리한 한 치킨 전문점인데요. 역시 대학가라 그런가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학생들이 치느님, 이 치킨의 매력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이게 떡감치인데 떡볶이랑 감자튀김이랑 치킨이랑 같이 나오거든요. 근데 치킨이 진짜 바삭하고 양이 되게 푸짐해서 완전 맛있어요.
가성비 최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 치킨에 떡볶이, 감자튀김이라니 세상 반가운 조합에 여기도 저기도 세트 메뉴 주문 폭발. 사실 이곳은 다양한 양념으로 치킨 요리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메뉴가 너무 많아서 항상 올 때마다 고민되는데 그중에 제일 맛있는 건 어니언 리얼이 제일 맛있어요.
손님들 즐거운 고민하게 만드는 이곳 치킨의 매력, 당연히 주방에서 탄생하겠죠? 언제 들어도 반가운 튀김 소리를 뒤로하고 맛의 주역, 소스부터 확인해 봅니다.
이 소스의 이름은 치킨 메뉴에서는 어니언 리얼로 통하고 소스의 이름은 어니언 드레싱입니다. 재료는 간양파, 설탕, 간마늘, 마요네즈, 생크림, 식초, 물 조금 약간 들어갑니다.
이곳 인기 메뉴 중 하나인 어니언 치킨에 들어갈 양파 소스 만들기. 소스를 완성하기까지 고생도 많았겠어요.
소스는 제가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한 3년간에 걸쳐 노력하여 만든 소스이며 지금은 현재 이 주방 직원들에게 원활한 맛을 내기 위해서 HACCP 인증을 받은 업체에 대량 생산하여 동일한 맛을 내고 있습니다.
진주에만 네 곳의 가게를 갖고 있는 이곳 치킨 브랜드. 이렇게 성장한 비결은 바로 치킨뿐만 아니라 떡볶이, 튀김, 국물 요리까지 다양한 요리를 조합하고 무엇보다 주인공인 치킨 맛을 꽉 잡았기 때문.
저는 올 때마다 어니언 리얼을 맨날 시켜 먹는데 진짜 맨날 먹어도 안 질리고 올 때마다 맛있어서 계속 먹게 돼요.
치킨 냄새에 푹 빠져있는 사이 매장에서는 치킨 포장이 한창이었는데요. 한 마리, 두 마리, 10마리 넘게 대량 주문. 맞아요. 모두의 입맛을 만족시키는 데는 치킨만한 게 또 없죠.
이 치킨은 첫째 느끼하지 않고 또 먹고 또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생겨요. 우리들 그 세대에 봤을 때 다양한 느낌으로서 고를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좋은 점이었습니다.
다양한 메뉴를 앞에 두고 고난의 시간을 거쳐 드디어 치킨을 영접한 손님들. 오늘 손님들은 어떤 조합으로 치킨을 즐기고 있을까요?
18,900원에 치킨이랑 떡볶이랑 둘 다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떡볶이는 달콤 매콤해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최고!
이 치킨의 장점은 일단 소스가 많아서 자신이 좋아하는 취향대로 이제 소스를 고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일단 무슨 소스를 먹을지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손님들은 선택의 즐거움이 있어 좋은데 이렇게 메뉴가 다양하면 주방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메뉴가 70가지나 된다면서요?
치킨과 감자, 그리고 오징어, 새우, 그리고 떡볶이를 더해서 세트 메뉴를 구성을 하여 손님들한테 기본 닭 한 마리 가격에 여러 가지 맛을 선보이기 위해서 가성비 갑이라는 호칭이 붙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창업 도전 1순위, 우리나라에만 4만 개가 넘는 치킨집이 오늘도 고군분투하는 상황에서 또 치킨집을 차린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치킨은 대중 음식이기도 하고 저만의 특색을 조금만 더 가미한다면은 저만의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창업 전까지는 요리를 해본 적도 없어 발품을 팔아가며 지금의 치킨 맛을 완성했다는 사장님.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인 만큼 언젠가는 진심을 알아줄 거라 믿었다는데요.
저는 요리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난 6년 동안 수십여 가지 메뉴를 직접 만들고 테스트했습니다. 어떤 메뉴는 출시 하루 만에 단종하기도 하였고 고객님은 현실적이고 냉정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에 이후론 새 메뉴 출시에는 20대 친구들에게 시식도 자주 하며 직원 및 알바들에게 검증을 받았습니다.
6년 동안 치킨 하나에 매진한 결과 이제는 프랜차이즈 사업도 할 만큼 맛에 자부심이 생겼다는 사장님. 또 자랑할 만한 메뉴가 있다고요?
조통닭은 중국 요리지만은 저희 한국 입맛에 맞춰 불판에 볶아 매운맛을 강조하였습니다.
고추와 마늘로 알싸한 맛 내주고 호두 등 견과류로 고소한 맛까지 잡은 사천통닭. 여름엔 역시 이열치열. 더운 날에는 매운맛이 제격인가요? 오늘 기꺼이 사천통닭을 선택한 손님들, 맛이 어떤가요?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매콤하고 계속 땡긴다고 해야 될까요? 너무 맛있네요.
다른 메뉴가 그렇듯 사천통닭 역시 수많은 시행착오와 맛테스트를 통해 완성된 요리. 모두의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을 때까지 치킨의 변신은 계속됩니다.
매콤하면서도 불맛도 나고 약간 느끼함이 없고 깔끔한 것 같아요.
이거는 먹어봐야 압니다. 직접 와서 드셔보세요. 찌깁니다. <laughs> 너무 맛있네.
한편 해가 기울어가는 시각이면 요거 요거 요 메뉴가 반짝 뜬다는데요. 보자, 치킨집에서 만날 수 있는 국물 요리라. 호로록 호로록 소리의 정체, 바로 국물 닭발입니다.
국물 닭발이 매콤해서 치킨이랑 먹으면 정말 조합이 좋아요. 근데 생맥주랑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캬, 듣기만 해도 콧등에 땀이 흐를 것만 같은 국물 닭발. 어떤 재료가 맛을 내나 쭉 한번 살펴보고요.
이 재료들은 저희 가게에서 치킨집이지만은 닭발, 닭볶음탕, 만능 소스로 통하는 메뉴 소스입니다. 붉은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생강, 간양파, 된장, 꿀, 그리고 간장은 저희가 직접 숙성해서 만든 수제 간장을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닭발 잡내는 잡고 매운맛과 감칠맛을 살릴 수 있을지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보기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일 것 같은 양념 완성!
닭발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이 매운맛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만들었던 다대기장을 하루 정도 숙성 후 청양고춧가루를 섞어 버무리고 하루 정도 숙성 후에 판매에 들어갑니다.
요렇게 만들어진 양념은 닭볶음탕에도 쓰고 국물 닭발에도 쓰고 캬, 보기만 해도 개운하지 않나요? 바삭바삭 치킨이냐, 얼큰한 맛 국물 닭발이냐? 저는 못 고르겠어요.
근데 여기 국물 닭발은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매콤하고 땀 나는 거 보이시죠? 진짜 맛있고 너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국물 닭발 먹으려면 여기밖에 안 와요. 짱!
1인당 1년에 20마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치킨 사랑은 식지 않는다. 여기에 치킨 한 마리 가격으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치킨집이 있어 매일이 행복합니다. 바삭바삭, 매콤달콤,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치킨집에서 여러분도 새로운 즐거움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